나쁜 쥐 두 마리 이야기. 경찰 인형을 사달라고 할 거야. 나쁜 쥐 두 마리. 아름다운 인형 집이 있었단다. 하얀 창문에는 부드러운 커튼이 드리워져 있고 현관과 굴뚝이 있는 빨간 벽돌집이었지. 인형 집에는 루신다와 제인이 살았어. 루신다는 집주인이고 제인은 요리사였어. 하지만 루신다는 한 번도 음식을 만들라고 시킨 적이 없었고 제인은 한 번도 요리를 한 적이 없었지. 음식들은 이미 만들어져 있었거든. 대패밥이 가득한 상자 안에는 빨간 바닷가재 두 마리와 햄, 생선, 푸딩, 배와 오렌지들이 있었어. 그것들은 늘 접시에 놓여 있기만 했어. 하지만 아주 멋져 보였단다. 어느 날 아침 루신다와 제인은 인형 유모차를 타고 밖으로 나갔어. 아이 방에는 아무도 없었고 아주 조용했지. 그때 난로 옆 구석의 작은 구멍에서 미끄러지는 소리, 벽 긁는 소리가 작게 들려왔어. 구멍에서 쥐 한 마리가 고개를 내밀더니 막 움직이기 시작했단다. 바로 톰 썸이었지. 조금 있다가 톰 썸의 부인 헌카먼카도 고개를 내밀었어. 헌카먼카는 아이 방에 아무도 없다는 걸 알고 용기를 내어 석탄 상자까지 갔지. 인형 집은 벽난로 맞은편에 있었단다. 벽난로 앞에 깔개를 가로질러 갔어.
있었단다 왜 뺐는데? 그 다음에 톰, 샘과 헌카.
톰 썸과 헌카먼카는 조심스럽게 벽난로 앞에 깔개를 가로질러 갔어. 그리고 인형집의 문을 밀어보았더니 문이 열리는 거야. 톰 썸과 헌카먼카는 위층으로 올라가 식당을 들여다보고는 기쁨의 소리를 질렀어. 식탁 위에 근사한 음식들이 차려져 있었거든. 숟가락, 칼과 포크, 인형 의자 두 개까지 모든 게 준비되어 있었지. 식탁에는 반짝이는 노란색에 빨간 줄이 있는 햄이 있었어. 톰 썸은 얼른 햄을 자르려고 했어. 그런데 칼이 찌그러지면서 톰 썸이 다쳤단다. 톰 썸은 손가락을 입에 물며 말했어. "이 햄은 뜨겁지 않아. 단단하기만 하고. 당신이 해봐요, 헌카먼카." 헌카먼카는 의자에 서서 다른 칼로 햄을 자르기 시작했단다. "이렇게 단단한 햄은 처음 봐요." 결국 접시만 깨지고 햄은 식탁 아래로 굴러떨어졌어.
내버려둬요, 헝카멍카. 생선이나 먹자고. 톰썸이 말했어. 헝카멍카는 식탁 위에 있는 숟가락을 다 써보았지만 생선은 접시에 딱 붙어서 좀처럼 떨어지지 않았어. 톰썸은 화가 나서 햄을 바닥 한가운데 던지고 무젓가락과 삽으로 마구 내리쳤단다. 탁! 탁! 산산조각이 난 햄은 반짝이는 껍데기와 석고를 빼고는 아무것도 없었어. 톰썸과 헝카멍카는 너무 화가 나고 속상해서 푸딩, 바닷가재, 배, 오렌지도 깨트려 버렸어. 접시에서 떨어지지 않은 생선은 부엌에 있는 주름진 종이볼에 던져 넣었지. 생은 전혀 타지 않았어. 톰썸은 부엌 굴뚝으로 올라가서 굴뚝을 살펴보았지. 굴뚝에는 그름도 묻어있지 않았어. 톰썸이 굴뚝으로 올라간 사이 헝카멍카는 찬장에서 쌀, 커피, 사고라는 딱지가 붙은 작은 통들을 발견했어. 그런데 뚜껑을 열고 뒤집어 봐도 파랑, 빨강, 파랑 구슬들만 쏟아지는 거야. 헝카멍카는 다시 한번 실망했단다. 화가 난 톰썸과 헝카멍카는 그때부터 온갖 나쁜 짓을 하기 시작했는데 톰썸이 더 심했어. 톰썸은 제인의 옷을 옷장에서 꺼내서 꼭대기층 창문 밖으로 던져버렸어. 하지만 헝카멍카는 알뜰한 쥐였어. 루신다의 긴 베개에서 깃털을 반쯤 꺼내었을 때 헝카멍카는 자신 깃털 침대로 갖고 싶었던 것이 생각났어. 헝카멍카는 톰썸과 함께 긴 베개를 아래층으로 가지고 와서 난로 앞에 깔개를 지나갔어. 긴 베개 쥐구멍으로 밀어넣는 건 쉽지 않았지만 톰썸과 헝카멍카는 그럭저럭 잘 해냈단다. 헝카멍카는 다시 인형집으로 가서 의자, 책꽂이, 책갈피 3장, 그리고 갖가지 잡동사니를 가지고 왔어. 하지만 책꽂이와 새장은 쥐구멍이 들어가지 않았어. 헝카멍카는 그것들을 석탄 상자 뒤에 두고는 아기 침대를 가지러 갔단다. 헝카멍카가 다른 의자를 가지러 가는데 갑자기 층계에서 소리가 났어. 톰썸과 헝카멍카는 쥐구멍으로 쏜살같이 달려갔고 인형들이 아이 방으로 들어왔어.
제인과 루신다 눈에 비친 방 안 모습은 볼만했어. 루신다는 엉망이 된 부엌 난로 위에 앉아 눈을 크게 뜨고 방 안을 둘러보았어. 제인은 부엌 천장에 기대서 빙그레 웃기만 했지. 둘 다 아무 말이 없었단다. 석탄 상자 뒤에 있던 책꽂이와 새장은 다시 인형집으로 돌아왔어. 루신다의 옷이, 하지만 헝카멍카에게는 아기 침대와 루신다의 옷이 있었어. 또 편리한 주전자와 납작한 냄비도 있었지. 인형집의 주인인 얼린 소리가 말했어. 경찰 인형을 사달라고 할 거야. 유모가 말했어. 쥐덫을 놓아야겠군. 나쁜 쥐 두 마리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났어. 하지만 톰 썸과 헝카멍카는 진짜로 버릇없는 쥐는 아니었단다. 톰 썸은 자기가 깨트린 물건들에 대해 돈을 냈거든. 어느 날 톰 썸은 난로 앞에 깔개 밑에서 불에 그을린 6펜스를 주웠어. 크리스마스 이브 톰 썸과 헝카멍카는 루신다와 제인의 양말 중 하나에 6펜스를 집어넣었어. 그리고 아무도 일어나지 않은 이른 시간 헝카멍카는 매일같이 빗자루와 쓰레받기를 가지고 인형집을 청소하러 온단다.